새벽 감성인 건가요? 눈물이.
거짓말하지 마. 뭔 눈물 씨발. 눈물 흘릴 만한 말 하나도 안 했는데. 감수성 터지네 씨발. 내 감수성은 아직 안 터졌는데. <laughs> 아! 아, 나 눈물 날 것 같아. 아, 어떡해. 맞아. 사실 슬픈 얘기하고 있었어. 아. <laughs> 잠깐만, 나 방송 중인데 자이언한테 전화 왔는데 잠깐만. 여보세요?
아 예은 씨.
넹.
미쳤어요?
에? 어? <laughs> 왜요? 저요? 저, 저 왜요?
<laughs>
저 살짝 미친 것 같긴 해요. 왜요?
어 평상시랑 같네.
어.
잘 지냈다는 말이구나.
그치? 왜 무슨 일이야?
음. 네 생각이 났지 뭐야.
<laughs> 있었어?
<laughs> 아니 우리 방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뭐 매운맛 이야기가 나왔는데 시청자 중에 한 분이 "뭐지 나만 이해 못했는데?
응. 응, 응. 아.
어 몰라도 돼요." 이랬는데 "어 근데 이해하고 싶어요."
어.
이래서 "그럼 제가 게스트를 초대해 볼게요." <laughs> 이러고 너를 초대했는데 마귀를 불렀대.
어.
<laughs>
아, 그래. 나는 약간 신동엽 씨 스타일은 아니고 살짝 약간 유병재 씨 스타일 아닌가? <laughs> 아니, 옛날에는 선을 진짜 잘 탔던 것 같아, 내가.
아 그래?
어. 요즘은 나 착해진 것 같아, 언니.
어? 어? 뭐라고? 내가 돈의 소리 좀 잘 못 들어.
<laughs> 아, 진짜?
뭐라고?
아, 아, 나 좀 착해진 것 같아. 여보세요?
어.
아, 아 들려?
탁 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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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코 잘 안 들리나 봐?
<laughs>
이상하다.
케이티 안 고쳤나?
<laughs> 아, 그런가 봐. 아, 언니 인터넷 케이티구나.
<laughs> 어 나 케이티야.
아, 아, 나도 케이티거든. 아, 그래서 안 들렸나 봐.
아 너도구나.
아, 무슨 매운맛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?
어. 그냥 뭐 누가 마녀사냥에서 신동엽 씨가 이상형을 물어봤는데 게스트가 "이 큰 여자 좋아한다니깐 어 자신 있나 봐요."
응, 응. 아! 오, 야, 근데 진짜 그건 나도 상상 못해. <laughs> 나도 그런 류의 색드립은 굉장히 좋아하지.
아 그치.
어, 약간.
약간 '뭐지?' 싶은데 생각해 보면 웃긴 거.
음, 맞지. 그런 거. 옛날에는 좀 약간 매운맛에 사람들이, 어, 야, 이거 뭐야. 와, 매운맛이다 하고서 먹었는데, 아, 요즘은 뭐, 다들 익숙해진 거지. 약간, 불닭볶음면 나오기 전엔 신라면이 제일 맵다고 생각했잖아.
아.
<laughs> 근데 약간은 이제는, 어, 불닭볶음면, 어, 신라면 이거 별거 없는데? 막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은 느낌? 어.
아. 요즘에 다들 너무 매운맛이고 자극적인 거에 너무 노출이 돼 있어서 그런가?
음. 맞아. 아, 그리고 나도 사실 매운맛을 안 하게 된 계기가, 아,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그냥 대뜸 와가지고 야한 말을 해달라는 거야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
뭐 대뜸 그냥 처음부터?
어, 대뜸, 그냥 대뜸. 언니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막 성대모사 해주세요.
어.
갑자기 뜬금없이. 어, 약간 그런 그런 느낌.
아 어어어어. 음.
음.
어 그럼 우리 예은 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볼까요, 여러분들?
저요?
네. 우리 예은 씨.
불알 떨려. 네.
네 뭐라고요?
<laughs>
안 달렸잖아요.
아, 있어요. 저 어, 저기 저기 완하나 씨 거 한 한 개 빼 떼가지고 제가 가져가지고. 예.
아, 뭔 소리야.
<laughs> 아니 지금 채팅창에 와서 <laughs> 센스라고.
<laughs> 쳤어?
응, 쳤어.
뭐 미친놈인가. <laughs>
<laughs>
요즘에 고민이 있다면?
고민 있다면 방송이 재미가 없는 거? 어, 그,
아 근데 누구나 지금 약간 권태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어떻게 보면 가을 타는 것 같고.
약간 할 게임이 많이 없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게 재밌는 걸 추구하는 사람인데 내가 재미없으면 누가 재미있어 하겠어.
음. 음.
그래가지고 약간 더 아 막 안 하게 되고.
근데 혹시 막 방송 막상 키면은 또 괜찮고 그러지 않나요?
음. 아, 네, 그런 경험도 있는데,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 그냥 막 아 조금 귀찮다 방송 한번 켜볼까?
음.
그래서 방송 키면은 막상 키면은 진짜 재밌게 놀고 진짜 재밌게 껐는데 요, 요즘은 가끔 실패할 때가 있어서 <laughs> 어 약간 그 실패가 두려워 잘 안 키게 되는.
음. 아.
응,
그 뭐야 예은 씨는 좀 실패가 두려운 편인 건가요?
응, 응.
아니면 실패하는 모습이 노출이 되는 게 두려운 편인가요?
전 실패가 두려운. 근데 실패라고 하는 건 재미가 라서 어 재미가 없는 거라서 내 스스로가 재미없게 방송 방송을 끈 거?
아. 아 재미가 없는 거. 아니 근데 어떻게 삼백육십오 일 다 재밌을 수가 있어.
그것도 맞는 말이야.
개콘 그랬으면 안 망했지.
맞지? <laughs> 그것도 맞는 말이지.
어 요즘에 많이 안 켰겠는데?
그러니까 그치. <laughs> 요즘 요즘 좀 재미가 없어서 진짜 많이 안 켰지.
<laughs>
그래서 사람들한테 안 그래도 욕 먹고 있었어요. 저 저 두까 맞고 있었음 진짜로.
아 그래. 그냥 좀 켜.
어, 어 맞아. 약간 사람들이 그냥 좀 켜주세요. 그냥 켜주세요. 막 이러는데 음 약간
그래. 재밌는 걸 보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결국엔 너를 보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.
그러니까 약간 옛날에는 그냥 뭐 켰으면 요즘은 재미를 자꾸 추구하게 되는 보고 싶은 어 맞아 맞아 맞아.
음. 계산하게 되는구나 더.
그래 그래 되는 거야.
어 조기구이 맛있는데. 십칠 개월 감사합니다.
조개구이 먹고 싶다. 진짜 맛있는데.
조개야 조기야.
조개 조기였어?
음. <laughs> 고등어 새끼 말한 거였어요. 아 예.
<laughs> 아 조개가 아니었구나.
예.
<laughs> 귀여 귀여.
기억 사랑해요. 하고 싶은 거를 하게 만드는 게 뭐가 잘못된 거야. 나를 위해서 하는 일인데.
어, 맞지.
이런 생각 먼저 했거든.
어, 음.
근데 너도 되게 이기적으로 하지 마.
에?
<laughs>
하는 건데 요즘 인생이 팍팍해.
아니 너는 이기적으로 하면 방송 무한정으로 쉴 거 아니야.
<laughs>
되겠다 야.
맞아.
야 아 조언하려다가 정신 바짝 드네.
아, 그, 그치. 조금만 덜 이기적일까?
너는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마.
난 언니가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거야. 남들 먼저 생각하는 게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거든.
응.
응.
그래 그래서 내가 너한테 너도 좀 이기적으로 너를 위한 거를 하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하면 "어 그래요.
응.
그러면 나 방송 안 키고 싶으면 안 키고 그냥 쉬고 싶으면 쉬고 그냥 그럴래." 이러고 말 것 같은 거야 네가.
맞아.
여보세요? 아 내가 멋있는 말 하려 했는데 너는 그냥 이타적으로 살아.
<laughs> 힐링 캠프 결론이 이상하다는데.
<laughs> 아니 와나나 얘는 지 방송하면서 너한테 채팅 친 거였어?
방송 중이야 심지어? <laughs> 웃기는 새끼.
어. 미친놈 아니야 이거?
아, 웃고 있는 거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벌리고 있는 저 얼굴 진짜 캡처해야지.
<laughs>
<laughs> 언니도 보내줄까?
아 싫어.
<laughs> 이미 버렸어?
아 싫다고.
<laughs> 어림도 없지.
<laughs>
아야. 진짜 존나 짜증나. 계속 지금 뭘 갈고리야 뒤질래.
아 쟤 표정이 너무 웃겨. 와나나 표정 봐야 돼 진짜. 와나나 표정 너무 웃김 쟤. 아 진짜. 그만 캡처해 예은아! 아 그만 캡처해!
너무 웃겨. 진짜 존나 짜증난다는 게 개웃기네. 나 이거 클립 따고 맨날 보인다.
Later.
<laughs>
아 재밌다. <laughs> 저렇게 새끼야 인성질하면서 사과해. <laughs> 도대체 뭘 사과해야 돼?
<laughs> 쟤는 도대체 나한테 뭘 사과해야 돼?
그냥 셀카 보낸 건데. 아. 고마워 오빠. 덕분에 내 우울함이 사라졌어. 항상 그렇게 살아줘. 아, 이거 우울증 치료제네 그냥. <laughs> 너무 웃는 거나.
<laughs>
<laughs> 진짜 그렇게 살지 말아 돼. 항상 그렇게 살아줘. <laughs>
예은아 내가 너한테 말 걸 테니까 대답해 나한테.
응, 알았어.
<laughs>
그리고 며칠 후. 방송이 이런 거지.
그치.
<laughs> 음.
아 카톡 꺼야지. 아이.
<laughs> 한 명, 한 명만 재미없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아 근데 와나나 반응이 저러니까 너무 재밌어.
그래. 아니 오빠가 그러, 그러지 말든가. 이거 오빠 탓이네 그러면.
그니까 미치 그래. <laughs> 아 재밌었수다.
<laughs> 아, 재밌었다.
응.
에, 재밌게 보고 갑니다.
<laughs>
예.
예예. 예.
음.